와, 밥 말아 먹고 싶다.
어?
왜?
우리가 몇 점 남지 않은 거야. 12시도 안 됐고. 그때 공깃밥 하나를 탁 시키면서 136만 원 탁 맞추는 거지.
아, 1,000원으로 마지막 1,000원으로.
죽이는 거지. 공깃밥 하나 주세요. 해서 딱 끝나는 거야, 그래서.
빠바밤 빰빰빰빰.
그렇지, 그렇지.
아, 형 집에 가면 안 돼.
아, 왜 이래? 너 아까 야, 몸 풀고 운동하고 뭐 이제 벌써 그러면 어떡해.
내가 나잖아.
아, 나 미안해 형. 가야 될 것 같아.
바쁘잖아. 아, 어디가 안 돼.
형, 아무 생각해도 형, 나 집에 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난 김포라 제일 멀어 그래서.
싸줄게, 싸줄게, 싸줄게.
형, 어?
애기하고 와이프하고
진짜로? 어? 등심 3개, 제비치만 2개.
등심 3개.
제비치만 2개.
다시 봐.
5인분.
37,000원
는.
18만 5천 원?
먹어? 다 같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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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우리 다 같이 먹고 있는데?
해줄게.
애기야.
해줄게. 너는 근데 한 명이니까. 와이프랑 둘이 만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죠? 둘이. 여기는 식구가 넷이잖아.
애기
애기.
이야.
이유식을 소고기로 먹는데.
몇 개월?
에?
몇 개월?
아니, 갈아서 소고기로 먹는데 9개월인데 돌진한 애보다 몸무게가 더 나가.
아니, 몇 개월인데. 아니, 그래도 알겠는데.
그럼 됐냐? 내가 우리 딸 몸무게 까야겠어?
야!
이 숙녀 몸무게를 까야겠냐고.
그러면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총 15인분이잖아. 너네들 요구하는 게 요구사항이.
어머니 아니야, 내가
가만 있어봐. 37,000원 곱하기
아, 야, 일단 찍기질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15인분.
야, 계산이 되고 찍기질 해.
하지 마.
아니, 37,000원 55만 5천 원?
아니, 꾹 아니, 손 놔, 일단. 손 놔, 일단.
야! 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계산이?
136만 원보다 적지.
아니, 절반을 지금 모르게 생겼잖아.
시간이 없으면 어떻게 합의를 해주시면은 우리가 정말 또 맛있게 계속 먹는 거 아니면
아씨.
아, 집게질하고 싶어.
지금 가고.
일어나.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 아버지처럼.
저희도 알았어.
아, 일어나면 돼.
이거는 많이 주고
알았어.
아니, 우리가 고기가 먹고 싶어서 하는 거야?
조금
아니, 저 불 좀 빼주세요.
마음을 좀 달라고.
이게 저기가 지금 합의가 안 돼가지고.
그러면 오케이. 형님 원래 이거잖아.
예.
어? 내가 근데 형님 이거 해줄게. 어?
형, 알마도 너한테.
이거 해, 그냥 이거 해, 이거 해.
아니, 불판 좀 둘러보고 올게요.
아, 잠깐만, 알았어.
와.
야, 오늘 형 알았어.
아, 불판 좀 둘러보고.
와, 장난 아니다.
집게 길어?
와.
어떡해, 안 돼?
형, 여기 첫 집으로 왔어요, 저희가. 안 보고 바로 온 거예요.
내가 진짜 딴 데 얘기하지 마. 이렇게 여기까지
아, 그러면 내가 그냥 사람이 내가 혼자 사니까 내가 그냥 1인분 뺄게요.
해줄게. 이거 진짜. 왜 그래, 5개?
아닌가? 4인분은 양념 하나 할까?
아니야, 그게 맞으면 돼. 언니 됐어. 맞아.
나는 원래 5인분이니까. 난 원래 5인분인데.
맞아. 내가 이거 얘기했잖아.
대충 맞아?
내가 처음 이거 얘기했잖아. 우리 두 번째 요거 대충 맞게 떨어져. 요 정도 계산해.
안 떨어져?
요거.
타결된 거야?
시켜 말해, 빨리 얘기해.
오케이.
됐어, 됐잖아.
해줄 거예요? 해줄 거예요?
다 해줬잖아.
등심으로 시켜.
다 해줬잖아.
사장님, 저희 등심 5인분이요.